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요거 기억나시나요? 음. 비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과거형의 부정문을 나타낼 때 was, I니까 was를 썼고 비동사 다음에 부정문 형태인 not이 왔고요. 이렇게 해서 I was not a student, was not을 줄여서 wasn't라고 했고 주체가 you, 이인칭인 경우에 과거일 때는 were를 썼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부정 형태가 와서 were not을 weren't 라고 줄였었습니다. 그런 문장들을 했었습니다. He was not a baker 같은 경우에도 he weren't, wasn't가 되겠죠. baker를 바꿔 쓸 수 있겠고 she wasn't a cook 마찬가지고 그는 뚱뚱하지 않았어요. He wasn't fat 하게 되면 그는 뚱뚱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거를 비동사를 과거형으로 바꾼 형태의 과거 형태의 의문문이다. 마찬가지로 의문문, 비동사 형태가 있을 때 의문문은 비동사가 앞으로 가서 were 같은 경우에 앞에 W가 대문자가 되겠죠. 당연히 문장 첫머리니까. 그래서 were you a teacher가 됐죠. 주의사항, 비동사의 과거형 의문문도 were나 was를 문장 맨 앞에 두면 오케이입니다. 우리 보통은 뭐 are나 is 같은 것만 앞에 놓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과거형을 표현할 때 당신은 선생님이었어요 라고 표현할 때 이렇게 쓴다. 여기 물음표가 빠졌네요. 음, 이렇게 표현을 해야겠죠. 자, 그는 빵 만드는 사람이었나요? 우리 저번에 수업 시간에 배웠듯이 주체가 있고 행동이 만드는 사람이었나요? 라는 부분이잖아요. 이건 일반 동사가 아니고 비동사잖아. 그러니까 was가 앞에 나왔죠. 이렇게. 그리고 그가 주어가 나왔고 a baker가 된 거죠. Was he a baker? 이렇게 의문문은 읽을 때도 올려서 읽어줍니다. 음. 그리고 그녀는 가수였나요? Was she a singer? 가 되겠죠. 그녀는 요리사였나요? Was she a cook? 그는 뚱뚱했나요? Was he fat? 그들은 키가 컸나요? 자, they죠. 그들, 개들이죠. 개들은 키가 컸나요? they는 삼 인칭 복수이기 때문에 현재형일 때는 are를 썼었죠, 여러분들. 아, 요걸 썼었죠. 근데 과거 형태니까 were를 쓴 거예요. 됐죠? 음. 자, were 보이시죠? 음.
Were. 비동사의 과거라고 나와 있죠. 여기도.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아요. Were. 자, 문장으로 한번 대화문으로 한번 볼게요. Was she a singer? 그녀 가수였어? Yes. 응. She was a famous singer. Famous 하면 이제 유명한 이런 뜻이죠, 여러분들. Famous. 요거 발음할 때 A가 A가 에, E로 발음이 돼요. 우리나라 어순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음, 아이고. 우리나라 걸로 하면 요거 있죠. 아이고. 예. 어, 어 이가 어딨냐. 어, A. 그죠? 어, A로 발음이 된다는 거예요. 뭐가? A가요. 그래서 famous가 된 거예요. 이건 갖고 시간 끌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음. 자, 그럼 이번에는 과거형의 부정의문문 마찬가지입니다. Were 다음에 not이 들어갔으니까 weren't, 그죠? Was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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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n't로 바꿔 쓰기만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고 빨리 지나갈게요. 요거는 Weren't you a teacher? 당신은 선생님이 아니었나요? Wasn't he a baker? 걔는 요리사, 빵 만드는 사람이 아니었나요? Wasn't she a singer? 그녀는 가수가 아니었나요? 그녀는 요리사가 아니었나요? 그녀는 뚱뚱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키가 크지 않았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음. Weren't you an English teacher? 당신은 영어 선생님이 아니었나요? 이렇게 과거의 부정의문문이죠. Yes, I was a history teacher. 예, 나는 was a history teacher. History는 역사죠. 역사 선생님이었죠. 이거 잘못됐어요. 이건 yes도 잘못됐네요. 이게 오타가 좀 있네요, 여러분들. No 하고요. 어, Caps Lock. No 하고 이렇게 돼야 되죠. 당신은 영어 선생님 물어봤더니 아니요. 나는 역사 선생님이었어요. 역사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서- 여기서 또 의문점이 하나 드는 게 여러분들, 선생님, was가 <clears throat> 과거라고 했잖아요. 과거라고 했는데 왜 해석을 나는 역사 선생님이에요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그 사람이 이미 역사 선생님이었어요. 과거부터. 그렇기 때문에 대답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나는 역사 선생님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대신에 표현은 was라고 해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여러분들 아니요, 나는 역사 선생님이었어요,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는 역사 선생님이 아니어 역사 선생님이었다는 얘기는 지금은 역사 선생님이 아닐 수도 있다고 오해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역사 선생님이요라고 표현할 때 이렇게 I was a history teacher라고 해주고 우리가 해석을 할 때 받아들일 때는 난 역사 선생님이에요. 지금도 역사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요런 거는 이제 영어를 문장을 많이 좀 읽어보시고 이해를 해야지 자동 자연적으로 체득이 되는 거예요. 예. 뭐 단어를 많이 안다고 그게 빠르게 체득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한번 좀 주의 깊게 보실 필요 있어요, 여러분들. 어려운 문장이 아닌데 해석은 조금 어렵게 들린다. 이런 것들은 조금 주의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